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대출 잘 나오는 신축 쓰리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사천만 원이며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입주금 추가 대출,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 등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 드립니다. 내부는 막힘없이 넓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파우더룸, 드레스룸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 각방 공기순환기, 매립등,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으며 예술회관역 도보와 버스로 십 분, 초등학교 도보 육 분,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십 분, 대형병원, 신기시장, 문학아이씨, 산책로 접근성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